네, 안녕하세요. 오삼십오 채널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, 어, 제 종목 HSD엔진과 덕산네오룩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뭐 HSD엔진 같은 경우는 오늘도 역시 뭐 장, 뭐 삼 퍼센트 가까이, 어, 밑으로 뺐다가 다시 한번 들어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, 있어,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뭐 아직까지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고점에 있는 매물대를 계속 체크하고 확인하는 그런 뭐 물량 소화 가-, 과정 내지는 그런 과정들을 계속, 계속 거치고 있기 때문에, 어, 이번 주까지는 이 싸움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. 어, 그래도 지금 계속 이평선 따라서, 음, 종가를 계속 이평선 위에 올려놓는 거 보면 사-, 어, 그래도 다음 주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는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지금 일봉을 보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추세를 그어서, 그어서 확인을 하면 뭐 추세를 다시 넘어왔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. 지금 캔들, 캔들에서 다시 쌍바닥을 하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음, 다음 주에 충분히 기대를 더 해볼 수 있을 그런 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이 쌍바닥 하는 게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이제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뭐 삼십 분 봉이라든지 육십 분 봉이라든지 본인이 선호하시는 봉을 보시게 되면 뭐 추세를 요렇게 그으면 아직 추세선은 넘지 못했고요. 뭐 요런 식으로 그으면 이제 추세를 넘어왔다고 볼 수 있겠죠. 이것도 이제 본인만의 기준에 따라서, 어, 체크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. 여기서 다시 한번 쌍바닥, 또 여기서 다시 한번 쌍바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힘을 두 번씩 모으고 있다라고 가-, 가정했을 때 다음 주에 한번 세게 튀어나가는 그런 모습을, 어, 내심 기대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도 힘을 한번 모았고 여기서도 다시 한번 힘을 모았기 때문에 지금 이 힘을 모았다는 것은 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고점을 잡기 위해서 힘을 모으고 있다라는 과정으로 보이, 보이고 있, 보인다고 저는 그냥 믿고 싶습니다. 그래서 HSD엔진은 오늘 뭐 오르진 않았지만 그래도 십오 점 공팔 퍼센트 어제와 비슷한 그런 수익률로 마감이 되었고요. 지금 이제 덕산네오룩스가 계속, 어, 좀 치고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라서, 아, 다음 주에도 이번 사월에 그래도 덕산네오룩스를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이, 여기서 이제 치고 올라가고 눌림을 주는 과정에서 이제 잘 버티고 있는 중인데, 요 꼬리들을 메꾸는 그런 캔들이 나왔고 이젠 튀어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출발을 이제 했다라고 봐도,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 분봉으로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어제와는 확연히 좀 다른 분위기가 느껴지실 겁니다. 어제는 이렇게 추세를 긋고 요러, 요 추세를 넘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 추세를 강력하게 좀 뚫어주고 뭐 횡보 아닌 횡보를 했지만 그래도 이 추세를 뚫고 이 위에서, 어, 계속 주가를 놀고 있다는 그 모습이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보-, 보여지고요. 거래량이 터진 양봉과 뭐 그 지켜줘야 될 자리를 지켜주면서 이제 월요일날 요러, 요 추세를 다시 뚫어준다면 이 고점, 음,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근거는 마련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덕산네오룩스 같은 경우 이제 일 점 팔육 퍼센트 올라오면서 이제 이 퍼센트 손실로 많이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런 수익률이 뭐 급등주처럼 막 다이내믹하게 하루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씩 쭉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하루에 일 퍼센트, 이 퍼센트씩 조금씩 조금씩, 어, 올라가고 있습니다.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급등주도 좋아하지만, 어, 급등주 같은 경우는 올라도 걱정, 내려도 걱정입니다. 또 직장인들 같은 경우 급등주를 하시기에는 굉장히 좀 부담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뭐 마냥 그 핸드폰을 쳐다보면서 주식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잠시 뭐 까딱하다가는 뭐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였다가 갑자기 뭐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놓일 수도 있고요. 그래서 급등주는 주-, 직장인 여러분들이 좀 하-, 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또 요즘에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-, 보게 되는데 유튜브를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런 호가창에 대해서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죠. 호가창에 뭐 비밀이 있고 호가창이 어떻고 뭐 호가창에 매도 물량이 많아야 좋은 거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걸 말씀을 해주시는데, 사실 저는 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직장인들이 뭐 이런 호가창을 보면서 계속 매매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 않겠습니까? 이건 집에서 주식이나 하는, 집에서 주식하는 사람들이나 이 호가창 보면서 이렇게 돌파하는데 체크하고 하는 거지, 직장인들은 뭐 이 호가창 마냥 볼 수 없기 때문에 사실 이것도 직장인들한테 맞지 않는다라고 보여집니다. 어, 저도 사실은 뭐 호가창을 뭐 보긴 보지만 그렇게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이유는 어쨌든 주가가 뭐 말씀, 여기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덕산네오룩스 말씀을 드린다면 덕산네오룩스가 이렇게 뚫어야 되는 자리가 나오는 요런 자리가 된다면, 요런 거래량이 터지는 자리가 된다면 당연히 거래량이 많이 동반되고 왼쪽에 있는 매도 물량을 잡아가면서 쭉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다 그냥 또 다음에 덕산네오룩스 같은 경우 다음 주에 만약에 이 자리를 통과가 된다면, 이 자리를 사만 칠천 원 자리를 돌파한다면 이때 또 거래량이 많이 터지겠죠. 그건 뭐 호가창을 보지 않아, 않더라도 당연히 그 가야 될 자리에서는 터진, 터지게 마련이고요. 그런 자리를 잘 잡아서 뭐 터질 때 못 들어갔다면 눌림을 줄 때 잘 잡고 한다면 뭐 큰 문제 없이 호가창에 큰 그런 휘둘리지 않고 매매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간혹 뭐 호가창을 보-, 보다가 갑자기 여기 매도 물량이 많다가 매도 물량이 적어지면 뭐 그때는 또 올라가고 있는 상승 추세에서도 뭐 팔아야 되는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본인이 각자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, 어, 잘 그런 대응을 하시면 뭐 호가창이든 뭐 차트든 뭐 회사 실적이든 재무제표든 크게 뭐 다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. 본인에게 맞는 그런 방법들만 잘 찾고 대, 대, 대입하셔서 잘 대응만 하신다면 뭐 재밌게 매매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뭐 남들이 어떻게 하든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. 뭐 오늘 사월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제 금요일이 돼가지고, 어, 이번 주는 매매를 많이 못한 느낌이 또 드는데, 그래도 어쨌든 주말, 이제 주말이니까 잘 쉬시고, 뭐 밖에 보니까 꽃들도 많이 폈습니다. 그래도 마스크를 끼고 있지만 뭐 나들이 뭐 갈, 간단하게 다녀오시는 것도, 어, 좋지 않을까, 멘탈적으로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정말 고생들 많으셨고요. 이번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. 어, 잘 쉬시고 푹 쉬신 다음에 다음 주 우리 월요일 상한가 한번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